교육원 여기 대학생 대학원생들하고 다 공부했죠.
아, 우리 박순자 권사님께서 이화여자대학교 평생교육원 노인교육 지도자 전문교육 과정을 이렇게 2000년도 6월 달에 하셨네요. 여기서 한방 공부를 하셨다는 말씀이시잖아요.
예, 한방 공부도 했어요. 예.
예, 그러셨군요.
여기서 함께 한방 공부도 경희대학교 거기에 학원에서도 한방 공부 한 2년 했어요.
예, 그러셨군요.
그게 몇 년을 나는 조금 무식하니까 몇 년을 이런 공부를 시켰어요, 하나님. 그래서 이렇게 다 하게 이 길을 가게 되고 이렇게 예.
그러셨구만. 주여. 이거는 이제 기독교 신문에 예, 기사화 된 거네.
<laughs> 처음에 낼 때 이제 우리 에덴 동산 사진 예.
예, 99년도에 그러셨군요.
이렇게 해서 이제 그러니까 이제 이 기자들이 내가 소를 키면서 유기농 먹으려고 처음에 이제 생식하기 전에 이렇게 다 극성을 떨은 거예요.
예. 그래요.
돼지도 키고 돼지도 키고 이렇게 전부 다 해서 이렇게 해가지고 그래서 돼지 이 사진 보세요.
아하.
이 돼지같이 영리한 게 없어요.
이게 멧돼지 아니에요?
아, 멧돼지 비쓰던 한 번 저 우리 저기 저 집에서 기르는 돼지였는데 이 짚을 주면요, 이 짚을 가지고 침대를 만들어요, 지가.
아.
이게 돼지가 멍청한 게 아니 똥은 절대 침대에다 안 싸요. 따로 싸요.
아하.
그래서 나 얘들 보고 감탄을 했어. 이런 거 보고 다 감탄을 했다니까 내가.
그러셨구나.
이게 짐승을 양까지 다 키워봤어요. 하여튼 짐승 안 키워본 거 없이 다 키웠어요.
지금은요?
지금은 짐승 없어요. 개 한 마리밖에 없어요.
<laughs> 그러셨구만.
그리고 고양이만 키지. 이게 우리 산이 이렇게 진달래 산이었어요. 그걸 다 이렇게 훼손을 했지 지금은.
그 개간해가지고.
예, 개간을 해서.
산을 개간하셔서 거기다가 이제 뭘 심어서 이렇게.
예. 예, 교수들도 우리 집에 오고 그랬어요.
아, 평생교육원.
여기 와서. 예, 교수들 이렇게 오고 와서 우리 집 와서.
어느 학교 교수? 이화여대. 아, 이화여대 교수님들이 방문하셨군요.
평생교육. 예. 예.
그러셨네.
이거는 이제 제가 이제 저기 성결교회 목사님들, 원로 목사들 이게 여기서 아파트 지어서 살으라고 2,000평을 기증하는 이 광경이에요, 이게. 그래서 이제 원로 목사들이 와가지고 이렇게 여기 와서 이제 잔치까지 다 벌려드렸죠. 전부 잔치까지 했어요. 여기 광경 다 있잖아요.
그러셨군요.
이 원로 목사들. 근데 이 목사님들이 서들지를 안 해서 못한 거예요.
그래요.
예, 그때 제가 이제 기증까지 했었죠. 그 양로원도 하나 이제 땅을 주어가지고 양로원도 기증을 해서 하고.
그래요.
지금 이 밑에서 양로원도 해요.
그러시군요.
예.
이건 뭐예요?
이게 저기 빛 아니 순무.
아, 순무네.
이건 순무.
그래요.
이 말리는 과정들 이렇게 해서 말리는 거예요. 말리는 방들을 이렇게 이런 것들은 지금 이제 콩 수확하고 이렇게 하는 것들 기장 수확하고 수확하는 것들 찍은 것이고 이런 데 보면은 이제 이 거름도 다 만들어서 이렇게 다 하고 이렇게 이제 우리는 생식 먹고 사는 과정 이렇게 생식 먹고 과일 넣고 이렇게 먹고 이렇게 하면서 사는 걸 다 해놨는데 지금 기자들이 와서 빼가서 사진들이 없어요.
아, 그러시군요.
<laughs> 이게 농사 짓는 재미로 사는 거예요, 내가.
<laughs> 예, 그래요.
이런 재미도 이 이제 환자는 <laughs> 이 환자는 아, 글쎄 하도 성질이 나쁘니까 내 끄댕이를 이 머리채를 많이 잡아요.
음.
그래서 이제 집으로 쫓아보내면 또 그 다음 날 와. 그 다음 날 와서 여기서 가라고 저기서 가라면 나는 어떻게 해야 하면서 소리 질러.
아, 음,
또 받아들이니까 하나님이 또 받아들이래. 그래가지고 있는데 이거 암 수술하는까지 암까지 내가 다 만져봤어요. 이게 빼고도 약 한 톨 안 먹어.
음.
이 사람은 약을 먹으면 큰일 나는 사람이기 때문에 간호원하고 눈 맞추고 약 쓰레기통에 버리고 약 한 톨 안 먹고 이렇게 해서 이런 상처도 다 나서 버렸어요.
아, 할렐루야.
예, 전부 나서요. 아무렇지도 않아요.
유방을.
음, 음.
지금 이렇게 크잖아요, 암이. 여기 이렇게 1년 후에 이렇게 보니까 2만 원 혹이 이렇게 줄어들어 있더라고. 그렇게 해가지고, 예, 아유, 암 환자 뭐 물어볼 것도 없어요.
그래서 이 암 환자도 그 치유가 됐다는 얘기잖아요. 주여, 아멘.
그냥 다 말기암도 이렇게 내가 꿀을 키다가 이런 꿀 키는 것도 꿀을 키다가 백설탕을 먹이기 때문에 안 돼서 꿀을 안 먹이는 거예요.
예, 할렐루야. 음, 아, 그러시군요.
예, 어차피 설탕 먹일 바에는 안 먹는 게 낫다.
그렇지.
설탕이 차라리 낫다.
음, 음,
그렇지.
그래서 이렇게 하고 전부 이런 것도 지금 다 숯입니다.
음,
이게 숯 만들어서 이렇게 다 이렇게 전부 이 숯 만들어서 거름 만드는 과정이에요.
음, 음,
이게 다 거름 만들어 놓은 거예요.
땅.
전부 다 이렇게 다 만들어서 이렇게 하고 땅도 이제 너무 나쁜 땅들은 이렇게 해서 다 성토를 해서 이렇게 하고 그렇게 해서 지금 사진이 이렇게 있는데 못 붙였어.
음, 음,
이제 앞으로 이제 새하늘과 새 땅 생기면 이게 다 이제 성경이 되고 역사가 될
음.
그렇지.
거예요.
맞아요.
이게 다. 예.
아멘.
생신나라 역사.
할렐루야.